안녕하세요. 날마다 꽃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집 베란다에 있는 어, 꽃들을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얘는 티파니, 티파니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네요. 봄이라 그런지 봄이라서 그런지 아주 이쁘게 잘 피고 있습니다. 티파니. 얘는 얘는 페라고늄이라고 샀는데 오렌지색 꽃이 와 엄청 큽니다. 큽니다. 주먹만 합니다. 거의 내 주먹만큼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clears throat> 큰 아이고 옆에도 이렇게 피고 있고 요렇게 생겼고, 또 얘는 레드 판도라, 레드 판도라가 이렇게 사탕알을 이렇게 머금고 있는 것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피고 있고, 또 옆에 여기 여기는 비디 부케, 비디 부케라고 하는데, 어이구 저번에 얘는 또 그걸 어 뭐죠, 시방, 시방이라 해야 총대, 총대를 메고 올라오더만은 다 잘랐거든요. 총대를 메고 올라왔어도 이게 씨가 맺히는 게 있고 안 맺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혹시 신경 써서 관리를 했는데 씨가 없더라고요. 씨가 없고 그냥 막 총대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또 이번에도 한번 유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꽃이 완전 완전 볼이 동그란 게 진짜 얘는 얘야말로 비디, 이름이 비디 부케인데 와, 이건 완전 신부 부케 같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참 예쁘네요. 예쁘고 얘는 보니까 꽃대도 꽃대도 이렇게 숭숭숭숭 잘 올려주고 얘가 보니까 순둥순둥 잘 크네요. 비디 부케. 그 다음에 또 얘는 퀸즈 차밍. 얘는 이렇게 제가 들어볼게요. 얘는 퀸즈 차밍이라고 합니다. 퀸즈 차밍. 얘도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는 데니스예요. 데니스인데 이렇게 사탕알을 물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데니스가 내가 보니까 미니 장미, 미니 장미를 이렇게 뭉쳐 놓은 것 같은 이런 아이예요. 이런 아이고 옆에 있는 옆에 있는 이 아이는 아무래도 어, 이 아이는 잘라줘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잘라 볼게요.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요거, 어, 다음 꽃을 위해서 어, 요 밑에 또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그, 우차. 얘는, 얘는 이렇게 잘랐습니다. 잘랐고, 요 밑에, 밑에 또 꽃, 이렇게 밑에, 이거 잘랐고, 요, 요 밑에도 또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서 잘랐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얘는 뭐지? 얘는 뭐였더라? 뭐, 라라, 라라리타인가? 라라리타. 쬐끄만한 게 이제 꽃몽오리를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이거 언제 크겠노? 자, 여기는 카라멜 레드. 카라멜 레드가 꽃이 피려고, 꽃이 피려고 이렇게 봉우리를 잡고 있습니다. 카라멜 레드. 잎이 예쁘죠? 얘는 잎이 카라멜색을 닮았고 라인은 그린색 이렇게 라인을 딱 그려놓은 것 같습니다. 요런 아이고, 얘는 옆에 있는 이 아이는 블랙맘바, 블랙맘바인데 잎이 약간 좀 거무스름하죠. 잎이 거무스름하면서 그래도 꽃은 아주 예쁜 꽃을 달고 있습니다. 핑크색, 핑크색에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블랙맘바. 얘도 순둥순둥 잘 크더라고요. 잘 크고 있습니다. 얘도 놓고 돌려볼게요. 얘도 얘는 얘도 레드 판도라, 아까 거하고 똑같은 건데 레드 판도라인데, 이 레드 판도라는 잎이 조금 두껍고, 잎이 두껍고 얘는 보니까 잎이 광도나고 두껍고 광도나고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레드 판도라. 그리고 이 옆에 이 아이는 약간 깨순이, 깨순인데 점도 있고 이런데 얘도 꽃을 잘 피우더라고요. 수지 뷰티. 얘는 이름이 수지 뷰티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도 꽃을 잘 피우더라고요. 수지 뷰티입니다. 페라고늄인데, 페라고늄인데 계속 꽃을 피우는 거예요. 뭐 얘는 일 년 내에 꽃을 피우는 것 같습니다. 얘는 페라고늄인데 흰색입니다. 이 옆에는, 옆에 얘는 사랑초, 사랑초가 그 사이에 하나가 들어있네요. 사랑초입니다.
얘는 소피아덴입니다. 소피아덴인데 잎만 무성하고 잎만 무성하고 꽃이 아무리 봐도 꽃대가 없습니다. 언제쯤, 아, 이 밑에서 뭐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얘가 꽃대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직은, 아직은 꽃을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소피아덴. 얘들은 좀 아무래도 꽃이 있는 걸 그 분양받아야 되지 않나 싶네요. 얘도 페라고늄, 페라고늄인데 하얀 꽃이, 하얀 꽃이 이렇게 많이 피더니 지금은 약간 소강 상태입니다. 지금 이렇게 꽃망울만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페라고늄인데 이렇게 꽃을 많이 피우네요. 꽃을, 아이고, 이거는 묵은둥입니다. 우리 집에서 자란 지가 한 삼 년 정도, 삼 년 정도 됐는데 이렇게 저번에 겨울에 어, 순짓기를 좀 많이 했습니다. 꽃이 안 피어서 순짓기를 많이 했더니 꽃이 이렇게 한꺼번에 막 피네요. 이렇게 돼 있, 이렇습니다. 얘는, 얘는 잎이 그린색을 띠고 있는 이 아이 골드 애니버서리. 골드 애니버서리가 이제 겨우 이제 꽃망울을 맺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잎이 예쁘네요. 얘는 골드 그린, 골드 애니버서리. 제가 삽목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지금 이제 이번에는 이, 요즘에는 지금 얘를 삽목을 안 하고 그냥 꽃을 보려고 키우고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그런지 얘 지금 꽃망울을 쬐까만한 거 맺었습니다. 또 요 위에 얘야말로 카라멜 레드인데 카라멜 레드가 이렇게 위에 이제 겨우 이제 이렇게 빨갛게 빨갛게 꽃망울을 달고 있습니다. 얘는 카라멜 레드가 우리 여기 뭐 햇빛이 많이 안 들어서 그런지 카라멜색이 거의 뭐 잘 안 보이려고 합니다. 이 정도입니다. 요렇습니다. 요렇게. 여기는 지금 아, 이 아이가 이름이 체리 세이지. 이 아이는 체리 세이지예요. 이 아이는 이름이 체리 세이지. 체리 세이지인데 아이고 어찌나 잘 크는지 어찌나 잘 크는지 막 옆에도 막 어찌나 많이 번식을 하는지 지금 막 제가 막 이렇게 막 끈으로 묶어 놨습니다. 하도 많이 옆으로 퍼지고 막 이 비좁은 베란, 베란다를 다 장악을 하려고 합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꽃이 참 예쁘네요. 요렇게 요렇게 생긴 꽃이 와 이쁩니다. 요렇게 체리 세이지.
체리 세이지. 와, 이쁩니다. 꽃은 이쁩니다. 좌우지간. 이 아이는 자스민. 향기가 끝내주네요. 얘는 꽃이 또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자스민. 와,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스민. 향이 막 온 베란다를 막 그냥 막 진동을 합니다. 얘가 이렇게 비잡은 베란다에. 근데 얘도 또 작년에 사다가 심었는데 꽃이 이렇게 많이 피네요. 이렇게 많이 피어갖고 와, 자스민 향이 막 이렇게 퍼지니까 나름 행복합니다. 베란다에서 꽃, 꽃 피우는 것도 나름 행복합니다. 아, 이래서 꽃을 키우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얘는, 얘는 미스지 폴락. 미스지 폴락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고, 여기는 여기 있는 옆에 있는 이 아이는, 이 아이는 빌헤름 냉구스, 빌헤름 냉구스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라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어, 얘는 지금 트랭크 헤들리, 트랭크 헤들리가 여기서 이렇게 네, 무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요즘에 뭘 했느냐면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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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계피가루, 계피가루를 화분마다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얹어 놨습니다. 제가 물 주면 물 주면 이제 아무래도 시, 이제 씻겨서 안으로, 화분 안으로 들어가겠죠. 근데 이거를 계피가루를 주고 나서 어떤 일이 생겼느냐, 우리 집에 벌레가 짠짠한 그 뭐야 조그만한 벌레, 조그만한 그 파리 같은 거, 그, 그걸 뭐라 그러죠? 여기도 밑에 여기 놔놨는데 올려놨죠. 여기도 제가 여기, 여기도 계피가루를 넣어놨습니다. 뿌리파리, 뿌리파리가 얼마나 많은지 집에 막 밤에, 집에 밤에 누워 있으면 핸드폰 본다고 보고 있으면 폰에 한두 마리씩 날아다니고 그러더니, 제가 여기 이 계피가루를 어제 아래 줬어요. 다른 데서는 계피가루를 미리 다 넣는다고 하던데 저는 안 넣고 있었더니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계속 그 계피 벌레가, 뿌리파리가 계속 날아다녀서 넣었더니 어제 저녁에, 아, 오늘 아침에 나와 보니까 짠짠한 그 뿌리파리들이 바닥에 엄청 죽어갖고 있는 거예요. 어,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뭐 이 계피가루 타갖고 꿀에 타서 한 잔씩 마시기도 하고, 저는 또 여기다가 화분에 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했는데 진짜 이 뿌리파리가 어 이게 뭐 하루 만에 다 죽진 않겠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적으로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 있는 요 아이는 데니스, 아, 아스타, 아스타예요. 아스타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 집, 우리 집 지금 베란다가, 베란다가 만 원입니다. 아이고, 더 이상 이제 뭐 어떻게 갖다 놓으려 해도 비잡습니다. 비잡은데 그래도 자꾸만 하나씩 갖다 놓게 되네요. 갖다 놓게 되고, 또 화원의 사장님들이, 사장님들이 또 한 개씩 주고, 얘는 고사리, 고사리 종류인데, 와, 얘 무지하게 큽니다. 지금 여기는, 여기는 지금 목수국, 목수국 라임라이트가, 어, 라임라이트가 겨울을 요 베란다에서 겨울을 나고 요렇게 또 새싹을 피우고 있습니다. 라임라이트 목수국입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는 베이비 페추니아. 베이비 페추니아가, 아이고, 꽃이 이렇게 많이 피네요. 와, 이거를 제가, 음, 저 화훼장에 가가지고 만 육천 원을 주고 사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꽃이 꽃이 말도 못하게 피네요. 이렇게 돌려보면 베이비 페추니아가 완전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베이비 페추니아. 어, 대단한 아이입니다. 얘는. 이렇게 돌려볼게요. 어이구, 이렇습니다. 이렇게 꽃을 피우는데 대단한 아이입니다. 뭐 꽃이 끝도 없이 피네요, 얘는. 근데 얘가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저는 지금 요거 초반에, 초반에 조그만한 거를 만 육천 원 주고 샀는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컸는데 지금은 이게 금액이 뭐 많이 올랐더라고요. 많이 올랐는데 저는 뭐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제가 삽목해 놓은 아이들이에요. 삽목해 놓은 아이들인데 아직도 이거 화분에 옮겨 심어야 되는데 옮겨 심지를 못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날짜가 한참 지난 것도 있고 이제 또 해놓은 것도 있고, 이 데니스는, 데니스는 제가 화분 하나를 전부 절단을 했습니다. 데니스. 그래 했더니 한 열두 개 정도 데니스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데니스를, 어, 데니스를 이렇게 전부 다, 여기도 데니스, 여기도 데니스. 데니스가 삽목이 잘 안 된다고 해서 데니스를 막 그냥 큰 거 하나 사가지고, 큰 거 하나 사가지고 제가 이 가지를 전부 잘랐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데니스 이 아이를, 이 아이를 모두 잘랐습니다. 여기 이 제법 큰 아이인데 데니스를 여기를 제가 잘라 가지고 여기다가 전부 삽목을 하고, 삽목을 하고 밑에, 여기 밑에 바닥에, 바닥에는 요거 그 상토를, 상토를 전부 깔았습니다. 이게 이제 뭐 저도 잘 할 줄은 모르지만 바닥에 상토를 깔면, 바닥에 상토를 깔면 수분 흡수를, 수분이 이게 또 많으면 데니스가 잘 안 되는가 봐요. 그래서 제가 이게 바닥에다가 어, 마른 상토, 상토 마른 거를 깔아, 그 데니스를 이게 바닥, 데니 밑에 상토를 깔아 놓으면 이 밑에 바닥에 있는 이게 좀 마른 상토, 상토를 말른 거, 마른 거를 사, 마른 거를 깔아주면은 얘가 이제 이 수분을, 데니스가 이 약간 좀 굵어요. 다른 거보다 목대가, 목대도 굵고, 굵고 약간 좀 살이 쪘어요. 살이 쪘는데, 어, 이게 삽목이 많이 안 나와요. 삽목이 많이 안 나오고 그러는데 저는 그냥 한번 잘라 봤습니다. 잘라 갖고 이렇게 지금, 어, 저 농장의 사장님 말씀 듣고 이렇게 잘라 갖고 지금 이렇게 해놨는데, 이 아이는 나중에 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고, 여기는 지금 또 제가 삽목해, 삽목해 갖고 성공한 아이들입니다. 얘도 데니스인데 얘도 이렇게 삽목해 갖고 요 성공한 아이들, 뭐 미스지 폴랑 뭐 요렇게 이 아이들은 다 삽목에 이렇게 해서 정식해 놓은 아이들이고, 그리고 옆에 이 아이들, 옆에 이 아이들, 어, 뿌리 보이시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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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가 밑으로, 흙 밑으로 막, 이 컵 밑으로 막 나왔습니다. 나와 갖고 있고, 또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지금 흙 밑으로 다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고, 또, 또 보여드릴게요. 얘들을 제가 지금 어, 얘도 지금 나오려고 합니다. 얘도 지금 바닥이 바닥으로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다 삽목에 지금 이 아이도 지금 뿌리에 실뿌리가 밑에 요 컵에 소주컵 밑으로 이 구멍을 어떻게, 이 조그마한 구멍을 어떻게 찾아갖고나 발이 나오는지 이렇게 발이 나와 갖고 있는 것 있습니다. 이 지금 얘는 얘는 골드 애니버서리, 골드 애니버서리 얘도 삽목이 잘 안 되던데 그래도 얘도 지금 뿌리가 이렇게 이렇게 나와 갖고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 이 아이들을 제가 지금은 삽목할 시간이 없어 가지고, 아 참 얘를 옮길 시간이 지금 마땅치 않아서 제가 다음에 이거 옮길 때 한 며칠 더 있다가 옮길 때 또 사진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